와, 이거 3060 Ti 3팬이랑 차이 많이 나네요. 오, 평균 프레임이 지금 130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5개월 전에 업로드하자마자 5일도 안 돼서 품절이 되었던 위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 3070 PC보다 가격을 무려 15만원이나 더 내렸지만 성능은 오히려 높아진 9월 현 시점 최고 가성비 gaming PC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쿼드 HD 환경에서 인기 게임들을 다 full up으로 구동시키는 엄청난 성능을 갖고 있고요. 가격은 3060 Ti PC와 거의 차이가 나지 않게 드리기 때문에 오늘 테스트 영상을 보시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단점은 딱 하나, 제가 특가로 준비한 수량이 100대도 안 된다는 건데요. 고민을 하실 이유가 없는 가성비이기 때문에 먼저 구매하시는 게 승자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바로 부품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5 5세대 7500F 라파엘을 장착했습니다. 발매한 지 두 달도 안 됐지만 엄청난 가성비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CPU인데요. 저도 오늘 테스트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따가 테스트 영상을 보시면 이제 절대로 7600과 13400F를 구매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7500F가 가격을 더 내려야 한다는 말도 있는데 그냥 지금 가격에도 가성비로 맞짱 뜰 CPU가 없습니다. 테스트 때 비교 설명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U 쿨러는 싱글 타워형 공랭 쿨러 양대 산맥인 AG400과 팔라딘 400 중에 팔라딘 400을 선택했습니다. AG400보다 가격은 좀 더 높지만 팬 크기가 더 커서 소음도 적고 최대 풍량도 더 높기 때문인데요. 이따 게임 테스트에서 CPU 온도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ASUS PRIME A620M-K를 선택했습니다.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이 보드를 선택한 제일 큰 이유는 삼성 DDR5 5600MHz 램과의 호환성이 제일 좋다는 건데요. 드디어 4800MHz 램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보드 덕에 램은 삼성 DDR5 5600 8기가 2개를 장착해서 총 16기가로 제공해드리고요. 오늘의 주인공인 그래픽카드는 AFOX 지포스 RTX 3070을 장착했습니다. 이따 테스트에서 3060 Ti 제품 중 제일 성능이 좋은 3팬 제품과 비교를 해드릴 텐데요. 엄청난 성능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 한 단계 낮은 3060 Ti랑 비교하냐고요? 제가 이 3070 PC를 3060 Ti와 거의 같은 가격에 드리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품절이 되지 않는 이상 3060 Ti나 4060 Ti는 눈에도 안 들어오실 거예요. M.2는 가성비 좋은 삼성 PM9A1 512기가를 장착해드립니다. 순차 읽기 초당 7000메가에 쓰기 속도 5100메가의 괴물 같은 성능을 가진 M.2라 가성비로는 따라올 수 있는 경쟁 상대가 없습니다. 케이스는 미들타워 다나와 인기순위 1위인 G30을 선택했습니다. 마이크로닉스 M60이나 데이븐 D6보다 같은 미들타워지만 크기가 좀 더 크기 때문에 더 웅장하고요. 쿨링 효과도 좋으며 무엇보다 이쁩니다. 아무래도 조금 등급이 있는 PC다 보니 3060이나 3060 Ti가 장착되어 있는 PC들보다 더 돋보이게 꾸미고 싶었어요. 파워는 ASUS TUF Gaming 750W 브론즈를 장착했습니다. 제가 자랑 좀 할게요. 원래 RTX 4070급 정도부터 브론즈 등급의 파워를 넣고 사실 3070급에 가격이 비싸서 브론즈 등급 안 넣습니다. 그냥 스탠다드 정격 700W 넣어요.
이 PC 안정성 있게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하시라고 가격 생각 안하고 750W 브론즈 등급 파워 넣어드렸습니다. 행복하세요. 오늘 테스트에 사용될 모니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은 커뮤직 킹덤 27인치 무결점 모니터인데요. 무려 Quad HD에 165 주사율인데 가격이 18만원이 넘지 않아요. 이거는 full HD 모니터 가격이에요. 거기다가 무결점입니다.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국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따 테스트 영상과 똑같은 성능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게임이나 영상을 보실 때 훨씬 웅장하고 현실감 있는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2만원 초반에 부담없는 가격으로 퀄리티 좋은 소리를 내는 이 사운드바 스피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크기가 작아서 공간을 많이 차지 않고요. 디자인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는 윈도우 11 프로고요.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사양 외에 별도의 부품 업그레이드는 하지 않았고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만 안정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윈도우를 같이 구매하시면 다 세팅해드려서 출고되니 따로 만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모니터를 연결하는 HDMI 선만 높은 성능을 위해 고급선으로 변경했고요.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시네벤치 R23으로 CPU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지금 multi-core 점수가 14,069점이 나왔고요. 싱글 코어 점수가 1800점이 나왔어요. 현재 7500F가 왜 제일 핫한 CPU인지 증명이 되는 순간인데요. 비교를 해드리면 현재 이 7500F가 다나와 최저가가 23만원이고요. 인텔 코어 i5 13세대 14400F가 27만 3천원, AMD 라이젠5 5세대 7600이 26만원입니다. 14400F가요. multi-core 점수가 13,649점이 나왔었고요. 싱글 코어 점수가 1718점이 나왔었어요. AMD 7600은요. multi-core 점수가 14,163점, 싱글 코어 점수가 1845점이 나왔었습니다. 13400F는 가격이 무려 26%나 더 비싼데 multi-core는 3%, 싱글 코어는 4.5%로 오히려 낮고요. 7600은 가격이 11.5%나 더 비싼데 multi-core는 고작 0.6% 높고요. 이건 사실상 같다고 봐도 돼요. 싱글 코어는 2.4%밖에 높지 않습니다. 이 결과를 봤으니 이제 아무도 13400F와 7600은 구매하지 않겠네요. 현 시점 중상위 라인 최고의 가성비 CPU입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롤, 발로란트, 피파 온라인 4, 서든, 던파, 스타, 이터널 리턴, 리니지, 와우, 사이퍼즈는 Quad HD 풀옵으로 원활하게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실행하지 않겠습니다. 배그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Quad HD고요. 고급 옵션 보시면 렌더링 크기는 90, 1인칭 시야는 최대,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울트라로 놨습니다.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집으로 들어가서 뭐 좀 먹겠습니다. 어휴, 바주카포를 들었네요.
어우, 좋아요. 네, 움직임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아주 부드럽습니다. 지금 평균 프레임 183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프레임 아주 잘 나와요. 프레임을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밖으로 나왔는데 평균 프레임이 175프레임 나오고 있어요. 지금 3060 Ti가 평균 프레임이 171프레임 나왔었거든요. 지금 3060 Ti보다 3, 4프레임 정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지금 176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네요. 한 5프레임 차이 나네요. 배그는 Quad HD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3060 Ti 3팬이에요. 2팬 아니고 3팬이랑 비교했을 때 한 4프레임 정도 차이 나고 있습니다. 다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디아블로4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Quad HD고요. DLSS는 품질로 놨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매우 높음으로 놨는데요. 던전에 들어가서 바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전에 들어갔고요. 비교를 좀 해드리면 똑같은 환경에서 3060 Ti 3팬이요. 몹을 잡을 때 평균 프레임이 162프레임 정도 나왔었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몹을 몰아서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060 Ti 3팬 테스트 했을 때랑 똑같은 던전이거든요. 스킬도 좀 쓰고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스킬 쓰고, 네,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와, 이거 3060 Ti 3팬이랑 차이 많이 나네요. 일단 얘를 죽여야 되죠. 지금 평균 프레임이 197프레임 나오고 있어. 얘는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몹을 좀 더 잡아볼게요. 지금 평균 프레임이 194프레임, 지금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다시 초기화를 하고요. 뭐가 좀 이상하죠? <laughs> 네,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여기 몹도 많으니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몹을 몰아서 스킬 쓰고, 네, 지금 평균 프레임이 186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 성능 엄청 좋은데요? 지금 이 정도면은 거의 지금 평균 프레임이 10프레임 이상 차이가 나고 있어요. 이 3060 Ti랑 차이 많이 나는데요? 평균 프레임이 180프레임입니다. 와, 디아블로4 Quad HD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이 디아블로4는 3060 Ti랑 차이 많이 납니다. 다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버워치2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Quad HD고요. 주사율은 144 주사율이에요. 최대 프레임률은 600까지 놨고요. 수직 동기화는 비활성화 시켰습니다. 그래픽 품질 보시면 제일 높은 최상으로 놨습니다. 비교를 해드리면 3060 Ti 3팬이 전투 시에 평균 프레임이 142프레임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게임을 플레이했는데요. 아직 전투 중은 아닌데 평균 프레임이 183프레임이 나오고 있어요. 저기 지금 진을 치고 있는데요. <laughs> 이거 기둥 밖으로 못 나가겠는데? 들이대 봐야 되나요? 네, 지금 평균 프레임이 165프레임. 지금 160프레임대가 전투 중에 나오고 있는데 3060 Ti 3팬이랑 비교했을 때 20프레임 정도 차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배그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게임들은 차이가 좀 크게 나고 있거든요. 너무 빨리 죽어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laughs> 진짜 자존심 상하네요. 우리 팀 왜 이렇게 제가 못하는 거죠? 네. <laughs> 네, 지금 평균 프레임이 156프레임까지 떨어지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거의 12, 3프레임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배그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게임들이 10프레임 이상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오버워치2도 풀옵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좀 더 고사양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Quad HD고요. DLSS는 품질에 놨습니다. 그래픽 옵션은 제일 높은 최고 높음으로 놨고요. 비교를 해드리면 3060 Ti가 똑같은 환경에서 평균 프레임 104프레임 나왔거든요. 자, 그럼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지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게임을 플레이했는데요. 와, 그래픽 정말 좋네요. 그쵸? 아, 이게 확실히 full HD보다는 Quad HD가 훨씬 그래픽이 좋습니다. 물론 그만큼 고사양을 요구하지만요. 지금 평균 프레임이 130프레임이 나오고 있어요. 131프레임. 와, 이 프레임 차이가 3060 Ti 3팬이랑 많이 나네요. 제가 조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많이 나나요? 거의 지금 30프레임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많이 프레임 차이가 날 줄은 몰랐어요. 이게 좀 하다 보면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평균 프레임이 지금 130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129프레임 조금씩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프레임 차이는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픽 너무 좋고요. 움직임도 아주 부드러워요. 지금 125프레임 나오고 있는데 이래도 차이가 지금 많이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CPU 온도 보시면 이렇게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데도 50도대입니다. 발열도 없고요. 아주 좋네요. 지금 제가 계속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124프레임. 그러니까 지금 120대 중반을 유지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060 Ti 3팬이 평균 프레임 104프레임 나왔습니다. 와, 프레임 차이 많이 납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도 Quad HD full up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다음 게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사막을 플레이했습니다. 정말 고사양인 이 리마스터 모드를 선택했고요. 화면 설정 보시면 해상도는 Quad HD입니다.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자유결투장인데요. 제가 좀 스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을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 와, 이 리마스터 모드는 진짜 <laughs> 고사양이긴 고사양이에요. 왜냐면 지금 평균 프레임 보세요. 84프레임 나와요. 물론 이 MMORPG 게임이 프레임이 100프레임을 넘을 필요는 없어요. 뭐 FPS 게임이 아니니까요. 총싸움 게임이 아니니까 80프레임으로도 충분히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데, 와, 근데 3070인데 평균 프레임 지금 85프레임이 나온다는 건 진짜 고사양인 고사양이에요. 지금 움직임 보시면 아주 부드럽고 플레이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 리마스터 모드로 게임을 하실 때 100프레임을 넘기고 싶으시면 4070이나 4070 Ti급은 돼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픽은 진짜 아주 좋네요. 스킬도 화려하고 검은 사막 역시 리마스터 모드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평균 프레임 86프레임 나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게임으로 현재 제일 핫한 게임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머드 코어 6 루비콘의 화염을 플레이했습니다. 요즘 제일 핫한 게임이고요. 스팀 인기순위 1위에요. 저도 중학교 때 이 아머드 코어 3로 매일 밤을 샜거든요. 제가 메카닉 덕후라서 이 아머드 코어 시리즈를 정말 좋아하는데 저뿐만이 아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제일 핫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게임을 좀 해봤는데 재밌어요. 재밌는데 단점이 뭐냐면 너무 어려워요. 제가 지금 1탄왕한테 세 번째 죽고 있습니다. 이따가 게임 설명 드리면서 저를 괴롭히는 1탄왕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그 전에 그래픽 옵션에서 꼭 바꾸셔야 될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HDR이 off로 되어 있죠. 처음에는 ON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ON으로 두면 화면이 굉장히 흐립니다. 그래서 모니터에 HDR 기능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없으면 꼭 off로 꺼주세요. 그리고 Quad HD에 자동 그래픽 조정은 껐습니다. 이게 ON으로 되어 있는데 그럼 그래픽이 안 좋아서 off로 껐고요. 영상 품질 상세 보시면 제일 높은 최고 옵션으로 놨습니다. 즉 풀옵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게임인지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와, 여러분 망했어요. 제가 아까 1탄왕한테 계속 죽어서 그 근처로 계속 로드가 되길래 껐거든요. 화딱지가 나서. <laughs> 근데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대처 마을이야.
아, 진짜. 처음에 튜토리얼이 굉장히 친절해요. 친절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에임이 자동이에요. 그래서 따로 조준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자동 조준이 됩니다. 그리고 근접으로 가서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팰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픽 너무 좋고요. 화려합니다. 이렇게 제가 한 번에 질주도 가능해요. 아, 멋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적을 죽이는 건데 재밌어요. 이렇게 좀 다이나믹하고 화려하고, 로봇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특히 남자는 이 게임을 싫어할 수가 없어요. 싫어할 수 있는 요소가 없습니다. 문제는 왕인데 <laughs> 제가 일단 왕까지 빨리 가서 1판왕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힘들게 왔습니다. 이제 얘를 클릭하면은 1판왕이 나오거든요. 사실 한 번 더 죽었어요. 게임은 난이도 조절도 없어요. 지금 난이도 조절도 없고 그냥 얘를 이겨야 돼. 근데 어떻게 이겨야 될지 모르겠어. 쟤거든요, 쟤? 저놈인데 이 헬기 나부랭인데 그냥 얘를 이기면 돼. 이기면 됩니다. 예. 뭐 사방팔방에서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나 잠깐만 피 반피 나갔어? 아니 얘 지금 피 10% 못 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똥손이라서 여러분들은 이거 쉽게 깨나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열받아가지고 프레임 몇 프레임인지 그것도 얘기 안 했네. 네, 지금 다시 시작했고요. <laughs> 현재 프레임은 이제 119, 이게 지금 최대 프레임이 120프레임이라 냉정하게, 그쵸? 이렇게 좀 숨어가면서, 그쵸? 예, 이런 건물들을 좀 이용해야겠네, 그쵸? 평균 프레임이 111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할만한데요? 아까 나 왜 이렇게 금방 죽었지? 어쨌든 지금 평균 프레임이 111프레임, 그렇죠? 계속 맞고 있어요, 저. 111프레임, 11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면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어쨌거나 이 게임 구매하셔서, 정가로 구매하셔도 돈이 아까운, 아니에요. 여러분, 구매를 한번 고려해 보세요. <laughs> Q, B로 피하기 어려운 공중으로 피하면 대처할 수 있다고? <laughs> 말이 쉽지. <laughs> 한번 해보세요. 재미는 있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제일 핫한 CPU인 7500F에 모든 게임을 Quad HD full op으로 원활하게 구동시키는 RTX 3070 그래픽카드, DDR5 5600MHz 램과 완벽한 호환성을 가진 메인보드, 브론즈 등급의 750W 파워, 이 구성 그 어디에서도 이 가격에 절대 못 삽니다. 오직 한 대표에서만 가능합니다. 받으시면 만족도 엄청 높으실 거예요. 그럼 대망의 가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고장시 한 대표 무상 AS 2년 제공해드리고요. 조립비, 배송비 다 포함한 가격은 윈도우 미포함 119만원, 정품 윈도우 11%, DSP 포함가는 131만원입니다. 윈도우 포함 구매 시 윈도우 정품키와 정품 스티커 같이 드리고요. 팬 조절, 오버클럭, 드라이버 세팅까지 다 해드립니다. 기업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현금 영수증, 계산서 발행 다 포함된 금액이며 지금 보시는 주변 기기들을 같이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PC의 옵션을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노트북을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서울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쇼룸에 오시면 언제든지 보시고 상담할 수 있습니다. 주소는 첫 번째 댓글에 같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도 좋은 노트북과 PC가 게시되고 있으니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